지금부터 2019년식 현대 아반떼 차량 점검을 시작하겠습니다. 이 차량의 주행거리는 46,614km입니다. 이 차량은 방전 차량이므로 시동 장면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차량에 대한 교환 및 수리 상태 등 점검 결과는 오토마트 홈페이지와 앱을 통하여 차량 점검서로 제공되고 있으니 실제 차량 확인 시 참조하시기 바랍니다. 또한 본 영상은 참고용이며 반드시 본인이 직접 보관소를 방문하여 차량 확인 후 입찰하시기 바랍니다.